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고추와 두부 함께 드시면 염증이 사라져요. 고추와 두부의 효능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오늘은 사람을 살리는 약초 이야기, 약초의 채취 시기와 효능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왕성하게 경제 발전이 이루어지던 시대에는 잘 먹고 잘 살아야 한다는 생각이 주류였는데요. 그러나 소득 수준이 높아지고 평균 수명이 연장되면서 이제는 건강하게 오래 살아야 한다는 생각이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을 목표로 한다면 약초 공부는 필수입니다. GSEK에서는 약초의 종류부터 질환별 효능까지 건강한 삶을 위한 약초의 모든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약초와 독초는 한 끗 차이. 약초에 대한 지식을 인터넷이나 TV 또는 주변인들에게 얻는 이들이 많은데요. 어떤 약초가 어떤 질병에 좋다더라라는 식의 정보만 얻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지식은 코끼리의 다리만 보고 코끼리의 전체 모습을 말하는 것과 같은데요. 약초는 합성된 양약처럼 단일 성분이 아닙니다. 단일 성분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의 약초에도 여러 효능이 있습니다. 약초를 배울 때는 부분적인 모습만 보지 말고 전체적인 모습을 보아야 하는데, 그래야 약초를 자신에게 맞게 응용할 수 있습니다. 단편적인 지식만으로 판단하면 효과가 좋다고 알려진 약초도 나에게는 맞지 않아 독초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약초의 채취 시기는 약초의 효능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인데요. 또한 약으로 사용하는 약초 부위에 따라 채취하는 시기도 각각 다릅니다. 채취 시기가 맞지 않으면 원하는 효과를 보기 어려운데요. 뿌리를 사용하는 약초는 잎이 지는 가을 이후 또는 새싹이 나오기 전 봄에 채취해야 합니다. 약초가 지니고 있는 약효 성분이 이때 모두 뿌리에 몰리기 때문입니다. 즉 채취 시기는 해당 약초가 지니고 있는 약효 성분이 어디에 집중돼 있는지와 연관이 있습니다. 오가피처럼 나무의 껍질을 사용하는 약초는 봄에 채취하는 것이 좋은데요. 월로 따지면 5월이 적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뿌리에서 영양분이 올라와 잎을 펼칠 시기로 잎을 펼치기 위해 나무 껍질에 가장 많은 약효 성분이 농축됩니다. 이 시기를 넘기면 약효가 없을 뿐만 아니라 껍질이 잘 벗겨지지 않습니다. 잎을 사용하는 약초는 잎이 야들야들한 새싹일 때 채취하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찻잎을 딸 때도 어린잎을 따는 것을 떠올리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국화나 홍화처럼 꽃을 사용하는 약초는 꽃이 아직 피지 않은 봉오리 상태일 때 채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꽃에서 얻고자 하는 약효는 향기 또는 꽃이 가지고 있는 화분이나 약효 성분인데, 꽃이 피면 벌 같은 곤충들이나 바람에 의해서 날아가 버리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구기자나 오미자처럼 열매 또는 씨앗을 사용하는 약초는 다 익었을 때 채취해야 합니다.
약초의 효능 체크 포인트는 오늘날처럼 과학적인 성분 분석이 어렵던 시기에 우리 조상들은 축적된 경험을 통해 약초의 효능을 알아냈는데요. 기본적인 체크 포인트만 기억하면 이름을 모르는 약초가 있더라도 그 효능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약초의 효능을 알아볼 때 체크해야 할 요소는 크게 네 가지로 맛과 무게, 향기, 약용 부위입니다. 약초의 맛에는 단맛, 쓴맛, 매운맛, 신맛, 짠맛, 담담한 맛, 떫은 맛 등 모두 7가지가 있는데요. 단맛이 나는 음식을 섭취했을 때를 떠올리면 기분이 좋아지고 힘이 솟는 것 같습니다. 약초도 마찬가지로 몸의 기운이 솟게 하는 보약 역할을 하는 약초들은 대부분 단맛을 갖고 있는데 감초나 황기가 대표적입니다. 쓴맛은 열이나 염증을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는데 어린 시절 더위를 먹거나 배탈이 났을 때 먹던 익모초를 떠올려보면 이해가 쉬울 것입니다. 매운맛은 순환을 시키는 성질이 있으며 몸의 오장육부 기능이 원활하지 않을 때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매운 음식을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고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신맛이 나는 약초는 몸의 조직을 수축시켜 기력이 빠져나가지 않게 보호하는 작용을 하는데요. 따라서 단맛과 신맛의 약초를 함께 먹으면 보약이 따로 없습니다. 약초에서 짠맛을 느끼는 것은 쉽지 않지만 함초가 대표적입니다. 함초는 변비 치료에 도움이 되는데 이처럼 짠맛의 약초는 단단한 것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 떫은 맛의 약초는 설사나 요실금, 기침 등 몸에서 뭔가가 나가려는 것을 막아주는 작용을 하는데요. 담담한 맛, 즉 싱거운 맛의 약초는 이뇨작용을 합니다. 이 밖에 약초의 무게에 따라 효능 부위가 달라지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 마늘과 대파의 경우 둘 다 매운맛으로 순환시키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러나 마늘은 무겁고 대파는 가벼우며 상대적으로 무거운 마늘은 몸 안쪽을 순환시키고 가벼운 대파는 몸 바깥쪽 순환에 작용합니다. 약초의 약용 부위 역시 효능을 짐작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뿌리는 위장질환, 나무 껍질은 각종 염증, 나뭇가지는 혈관이나 신경, 나뭇잎은 감기, 꽃은 신경성 질환, 열매나 씨앗은 퇴행성 질환에 효능이 있습니다. 또 꽃에서 짐작할 수 있듯이 약초의 향기가 있다면 신경성 질환이나 스트레스성 질환 등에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람을 살리는 약초 이야기 약초의 채취 시기와 효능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습니다. 식물의 효능과 건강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